드디어 십이월 십사일 대경선을 달릴 광역전철입니다. 차량은 두 칸짜리 전동열차로 최고속도 백십 킬로미터, 한 번에 이백구십육 명의 승객을 태우고 달릴 수 있습니다. 대구권 광역철도인 대경선은 경북 구미와 대구, 동대구를 지나 경산을 잇는 총연장 총 육십일 점 팔오 킬로미터 노선입니다. 대경선 운행 차량은 일양 구편성으로 하루 기준 편도 육십 일에 운행됩니다. 개통 이후 정차역은 경북 구미역에서 사곡, 왜관을 지나 서대구와 대구, 동대구역을 지나 경산역 등 일곱 개 역에 정차하고 칠곡 북삼역은 이천이십오 년 말 준공될 예정입니다. 사실상 대구를 중심으로 구미에서 칠곡과 경산 지역이 사십 분대의 생활권으로 묶이게 되는 셈입니다. 대경선의 수혜는 더 확장됩니다. 대구 북구민들의 숙원인 원대역 신설도 확정됐습니다. 서대구역과 대구역 사이에 조성되는 원대역은 내년 착공해 이천이십칠 년 개통이 목표입니다.